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제자 기준으로 이제 더 마르스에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지고 더 마르스 마르티안 데이즈 샵2 버전으로 AMA가 이제 영상이 공개가 됐는데 해당 영상에서의 MRST의 코인 토큰에 대한 상장 일정과 그 가치에 대해서 좀 언급이 되고 있어서 해당 내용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 순서는 아니고 그냥 제가 이제 편집하면서 이러한 순서로 일단 내용을 좀 짚어봤습니다. 일단은 그 유저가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장시호 대표님이나 고광현 이사님이 이제 그 답변을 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됐고요. 우선은 현재 지금 crypto winter 장기화 현상에 대한 더 마르스는 문제가 없느냐에 대한 뉘앙스에 대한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인플레이션 현상이 장기화가 되고 있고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중반기 때 이제 루나 사태를 겪었고 그 다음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도 아직까지 지금 현재 장기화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이제 뭐 그 코인에 대한 투자 심리도 많이 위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현상은 이 탈출을 하는 시점이 중요한 것이고 앞으로 다가오는 비트코인에 대한 반감기, 채굴량에 대한 반감기 이런 것들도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볼 때도 이러한 그 경제 흐름상 하락하는 구간이 있으면 반드시 또 상승하는 구간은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 또한 과도기적인 시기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현상 중에서도 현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더 마르스는 로드맵대로 진행은 잘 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현재까지도 잘 해왔고 앞으로도 문제가 없음을 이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 해외 시장 공략도 이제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고 얼마 전에 이제 그 뉴욕에서 열린 그 이런 그 이제 이벤트나 그런 것들도 같이 갔다도 왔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해외 시장 공략도 이제 잘 진행을 할 것이다. 자, 이 말인 즉슨 일종의 이제 해외 투자자들을 이제 투자자들을 이제 모시고 파트너십을 구축을 통해 가지고 더 마르스에 대한 자금도 확보를 할 것이다 라고 이제 표현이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MRST 토큰에 대한 사용처와 가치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으로 MRST에 대한 전용 지갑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우선 MRST 토큰에 대한 사용처는 일단 사용처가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가 일단 중요한데, 자, 우선은 MRST 토큰은 그 기본적으로 메타버스 플랫폼에 사용되는 land 확장 입니다. 이제 land를 구매하는 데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MRST 프로젝트에 이제 거기에 들어가 있는 컨텐츠를 통해 가지고 내가 개인적으로 이제 뭐 아이템이라든가 이런 것을 물품을 사는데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MRST 토큰 앞으로의 파트너십을 구축을 통해 가지고 이 MRST 토큰에 대한 사용처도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MRST 토큰은 나중에 이제 그 목표로 하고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 안에 있는 이 그 게임들이 출시가 또 됐을 때 이제 MRST 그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거는 이제 그 골드라고 하는 이 재화이고, 나중에 이 MRST 토큰도 이제 그 벌 수 있게끔 하는 구조로 되어는 있습니다. 다만 누구나가 쉽게 진입을 해서 이 MRST 토큰 때문에 게임에 제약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것을 없애려고 하고 있다, 최소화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MRST에 대한 이 수수료 부분, 게임 내에서의 수수료 부분 이런 것에 대한 제약 때문에 유저의 진입은 장벽을 만들진 않겠다라고도 이렇게 얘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MRST 토큰의 가치는 플랫폼의 가치에 좌지우지된다라고 하는 건데, 결국은 코인에 대한 상장으로서의 이 가치, 일시적인 가치보다는 이 더 마르스에서 가지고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 안에서 만들어지는, 구축되는 이러한 유틸리티나 이 게임 컨텐츠들, 플랫폼들이 잘 성공을 해야 MRST 가치도 같이 동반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각은 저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MRST 토큰에 대한 가치는 이 프로젝트가 과연 얼마나 많은 유저들을 끌어들이고 매력을 느끼게 하는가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MRST 전용 지갑은 현재 지금 많은 그 각 프로젝트들마다 이제 전용 지갑이라는 게 이제 만들어졌지만 보안적인 부분에 대한 이슈도 현재 같이 만들어지면서 같이 이제 현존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MRST 토큰에 대한 전용 지갑은 현재까지는 만들 계획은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언급한 것과 같이 현재 채굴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한 KYC를 통과를 하게 되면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이제 입출금이 가능하게끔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장 관련 내용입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로 상장 일정을 일단 연기를 한 것은 사실이다 라고 이제 언급한 겁니다. 지난 그 6월 달에도 이제 이와 관련된 영상이 있었고, 그때는 상장이 곧 임박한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공개가 되기도 했는데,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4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아직까지 상장에 대한 소식은 없습니다. 자, 이에 대한 질문으로 상장 일정이 지난 그 시즌에 이제 9월 초쯤에 상장을 하기로 했지만 현재 사정과 그리고 내부적으로 검토를 한 결과 보다 좋은 여건에서 상장하는 게 맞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상장 일정이 연기가 된 것은 맞고, 그리고 이번 연기와 동시에 기존에 컨택을 했던 그 거래소 상장을 하기로 했던 계획이 변경도 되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거래소 상장을 했을 때 해당 거래소와의 이벤트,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이제 그 이제 그러니까 이 코인에 대한 투자 이제 사용하는 유저들, 이 어느 정도가 되겠느냐를 또 검토를 해봤을 때 기존의 거래소로 상장하는 것은 일단은 계획을 트는 게 맞겠다라고 해서 일단 상장 계획이 일단 기존 거래소 상장이 계획이 틀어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세 번째 멘트 중에, 자, 이건 개인적 생각인데, 자, 국내 거래소도 이제 국내 거래소는 업비트나 빗썸이 대표적이고, 그 다음에 코인원 이런 곳을 이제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고, 그 다음으로 멘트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글로벌 거래소는 국내 거래소도 이렇게 5군데가 있지만 해외 거래소는 생각보다 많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봤을 때, 자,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그 바로 1차적으로는 해외 거래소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고, 현재 단기적으로는 국내 거래소로는 아직 검토가 안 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이 멘트로 봤을 때는요. 언젠가는 되기를 이제 뭐 희망을 해보고요. 자, 그리고 거래량 기준으로 이제 우리는 컨택을 하고 있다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 거래소는. 자, 일단은 현재 지금 그 거래소, 해당 거래소에 지금 컨택은 했고 서류는 지금 제출이 된 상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거래량 기준으로 어떤 그 거래소를 그럼 컨택을 하고 있을까?
일단은 그 거래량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코인 마켓캡과 그 다음에 코인 게코가 이렇게 있을 건데, 일단은 그 거래량 기준으로 이제 그 코인의 사용 이제 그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거래량을 상당히 많이 이제 기준으로 삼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 말씀에 의하면. 그래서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는 바이낸스는 좀 어렵겠죠. 현재 지금 시기상조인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거래량 기준으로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엑스티닷컴이나 그 다음에 MEXC 거래소, 그리고 하단에 엘뱅크 거래소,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눈에, 사실은 우리가 눈에 익죠. 그래서 코인 마켓캡 기준 엑스티닷컴이 지금 4위에 지금 머물러 있고, 그 다음 MEXC가 그 다음에 한 일단 8번째 정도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엘뱅크가 한 열 몇 번째 이렇게 순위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 게코 기준으로 보면 엘뱅크 거래소가 좀 더 높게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엑스티닷컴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아무래도 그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엑스티닷컴이나 엘뱅크 그리고 MEXC가 가장 좀 유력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 토큰이 상장을 했을 때에 이제 그 관련 이벤트성 이런 것들도 개인적으로 엑스티닷컴 좀 약하다고 표현이 될 것 같고, 엘뱅크도 사실상 그 엘뱅크보다는 또 MEXC가 좀 더 나아 보이고, 그래서 거래량 기준으로 컨택을 한다라고 하면 엑스티닷컴이나 엘뱅크 그리고 MEXC 정도 쪽으로 세 가지로 좀 펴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어느 거래소 상장되지는 아직까지 딱 공지가 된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고강민 이사님도 많은 언급이 있긴 했는데, 저한테 중요한 거는 이제 MRST 어떤 유저가 질문을 합니다. 이분도 인플루언서 같은데, 많은 유저들에게 이제 그 이제 채굴을 이걸 해야 된다. 오픈부터 많은 이제 자기 지인들이나 이제 그 홍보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자, 지금 시점에 이제 들어서니까 지금 거의 1년이 다 돼 가고, 자, 이거 언제까지 채굴을 해야 되느냐, 라는 질문을 많이 받고 있다. 그래서 이 질문은, 그러니까 이 코인을 내가 지금 채굴을 하면 어떤 이득이 있느냐에 대한 직접적인 질문을 좀 돌려서 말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일종의 이제 지금 현재 MRST 토큰에 대한 채굴량도 이미 시작할 때부터 상당히 극혐이었습니다. 매우 적은 양으로 채굴이 되고 있었고, 여기에 채굴량의 추가적인 반감기도 일단 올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론적으로 보면 이제 지금 채굴을 하는 것이 나중에 채굴을 하는 것보다 보다 많은 MRST 토큰을 채굴을 하게 될 것이고, MRST 코인이 지금 현재 가치보다는 나중에 가치가 훨씬 더 높을 거라고 이제 보고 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예시도 일단 언급을 하셨는데, 그래서 플랫폼의 가치도 이제 동반적으로 상승을 하게 될 때 MRST 코인이 현재 가치는 이렇게 측정되고 있지만 나중에는 또 미래의 가치는 또 높아질 것이라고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시점에서 보면 현재 채굴하는 게 나중에 채굴한 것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하는 것 정도 이렇게 이런 것을 이제 좀 짚어봤습니다. 자, 어찌됐건 이 MRST에 대한 우리가 또 채굴을 하고 있고 이것을 대한 이제 현금 수익화에 대한 것도 이제 많은 그 귀추가 모아지고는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MRST 프로젝트, 더 마르스 프로젝트의 성공을 더 바라야 되는 것도 아닌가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